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주에 있는 이쁜 자전거 길 중에 벚꽃이 가장 이쁘게 피어있는 루트로 라이딩을 해보려고 해요. 먼저 서천교를 시작으로 흥무로 벚꽃길, 흥무공원을 지나서 새로 만들어진 보행자 자전거 겸용도로인 월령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첫 번째 포인트는 서천교입니다. 다리를 지나면서 형산강에 있는 다양한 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자전거 길도 우측 통행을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두 번째 포인트는 흥무로 벚꽃길입니다. 이곳은 경주 벚꽃 명소 중에 한 곳인데요. 형산강을 따라 심어진 벚나무 가로수는 무려 2km 이상 되는 길입니다. 팝콘처럼 당장이라도 터질 것만 같은 꽃들이 바람에 날려 달달한 분위기를 만드는데요. 라이딩을 하시다가 예쁜 포인트를 발견하면 잠시 셀카 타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음 포인트는 흥무공원입니다. 서천교와 장군교의 중앙에 위치한 공원인데요. 김유신 장군묘와 이어진 흥무공원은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이 있는 공원입니다. 잠깐 흥무공원에서 휴식을 하며 풍경을 감상해 보았습니다. 흥무로 벚꽃길을 방문하실 때 무료 주차장과 화장실이 비치되어 있으니 더욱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예술의 전당 맞은편에 새로 지어진 월령교가 있습니다. 월령교 공도교는 240m의 길이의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 도로로 된 다리인데요. 월령교는 현재 야간 경관 조명 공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곧 월령교의 아름다운 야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 벚꽃길 자전거 라이딩을 해보았는데 어떠신가요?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지 않으신가요? 제가 보여드린 자전거 길 이외에도 보문단지, 황리단길 등 자전거 라이딩하기 좋은 길도 아주 많으니까요. 오셔서 한번 달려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I can't believe how it all turned dark. Bring me to life. When the night is falling.